여러분 안녕하세요. 몸짱 또 건강 전도사 하면 떠오르는 분입니다. 바로 아놀드홍 선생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대한민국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드홍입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와, 정말 소문을 익히 들었지만요.
네.
실제로 보니까 정말 몸짱이십니다.
네, 실물이 좀 낫죠? 네, 방송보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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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영광입니다. 네, 제가 오늘 직접 이렇게 아놀드홍 선생님과 운동을 배워볼 텐데요. 일상생활에서 이 허리 통증 때문에, 디스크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참 많거든요.
너무 많죠, 많아도.
네.
그래서 아마 그 직립보행을 하는 모든 전 세계 인구 중에 90%는 죽기 직전까지 허리 통증을 다 한 번씩은 겪는데요.
네.
그만큼 요통은 너무 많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허리가 정말 중요한데요. 그럼 이 허리에 좋은 운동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은 허리 운동에 두 가지 운동은 꼭 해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건 대부분 사람들이 복부에 있는 식스팩을 그냥 보기 좋은 거라 생각하지만 허리 건강에 굉장히 중요한 게 복부 근육이에요.
네.
그래서 복부 운동 하나 하고 그 다음에 허리를 받쳐주고 있는 기립근, 척추 기립근이라는데 이 두 가지 운동만 꼭 하시면은 아마 절대 허리는 아픈 일이 없으실 겁니다.
아, 네. 네, 두 가지면 하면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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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복부 또 기립근 운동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엎드린 상태에서 중요한 건 손을 엉덩이 옆에 이렇게 붙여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다리도 붙여주시고 턱을 약간 당겨서 눈이 한 15도 정도 바라보게 하신 다음에 편하게 누운 상태에서 최대한 이렇게 끌어올리는 거예요.
네, 이렇게 뒤로.
어렵진 않으니까 지수씨 한번 해보시죠. 네.
네, 선생님은 워낙 쉽게 하셔가지고요.
네, 쉽진 않습니다. 저도 굉장히 힘들고요.
네, 뭐. <laughs>
네. 자, 그렇죠. 손을 엉덩이 옆에 이렇게 대신 다음에 그리고 턱을 당기신 다음에 목하고 일자가 되게.
네.
그 상태에서 최대한 일어나는 겁니다. 10초 할 겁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내려가세요. 자, 속으로 10초 쉬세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올라올 겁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번째 운동은 복부 운동인데 아마 이 운동 하시면 허리 건강도 지킬 수 있지만 나온 배도 들어갈 수 있는 일석이조의 운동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제가 요즘 배가 나와가지고 좀 걱정인데요.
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알려주시죠.
먼저 편하게 누우신 다음에 발끝을 무릎을 세워서 당겨주시고요.
네.
대부분 보면 이렇게 허리가 들뜨거든요.
네.
거기에 손을 이렇게 넣어서 내가 내 손을 배에 힘을 주고 눌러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배에 힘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팔꿈치를 이렇게 올린 상태에서 어깨가 바닥에서 뜬다는 정도만.
네. 아, 네.
그리고 10초를 버텨줍니다. 자, 한번 누워보세요.
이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요.
네, 누운 상태에서 그렇죠. 발끝을 당기고 손바닥을 그렇죠. 옆구리 사이에 넣는 거예요. 이때 손을 내 배로 힘을 줘서 꾹 눌러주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턱은 가슴 쪽으로 붙이고 호흡을 뱉으면서 일어나 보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누우셔서 속으로 10초 쉬고 다시 한번 최대한 많이 일어나 보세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TV 건강과 생활 오늘 허리 디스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 아놀드홍 선생님께 복부 운동 또 기립근 운동까지 두 가지 배워봤습니다. 여러분 꼭 실천해 보시고요. 건강.